여러분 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지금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는데요. 집에 가야지. 집에 안 가고 우리 식구들 다 뭐합니까? <laughs> 밀짚 모자에 <laughs> 우리 아버지는 모자도 안 쓰시고, 그래도 오늘 옷 화려한데요. 빨강에다 초록에다 보기 좋네. 우리, 우리 농부 아들 태안농부, 또 우린 다음 농부로 그냥 공통분모, 응? 그냥 컨셉이 이루어졌지 않습니까? 코끼리 마늘 캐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코끼리 마늘 하지 말고 곰마늘이라고 해야 되는데 종자 등록이 코끼리 마늘 돼 있어서 정식 명칭은 불러줘야 돼. 그치? 자, 코끼리 마늘이라고 종자 등록이 되어 있는 곰마늘을 캐고 있습니다. 곰마늘. 좀 전에 먹어봤거든요. 맛이 어떨 것 같습니까? 곰의 쓸개 한쪽을 살짝 혀끝으로 <laughs> 맛보는 그런 느낌? 오, 땅이 그냥 일어난다. 오도도도도도. 와, 우리 아드님 잘합니다. 이 안에 참 오늘 이거 좋은 거 하나 알려드려야 되겠다. 오늘의 콘텐츠는요, 코끼리 마늘을 캐다 보면은 이렇게 주화가 떨어집니다. 그러면 붙어 있는 거는 그냥 가져갈 수 있어요. 떨어지잖아요. 그럼 일일이 하나하나 주려면 일손은 없고 이거 어떡하냐? 답부터 얘기하겠습니다. 그냥 둡니다. 그냥 땅에 묻어둬요. 그러면 내년 이맘때쯤 어떻게 될까요? 그 안에 동글동글한 외통마늘이 달린답니다. 그냥 두면 돼요. 지금 어차피 땅속에 놔둬봤자 싹도 안 트거든요. 그럼 이거 원래 구월에서 시월 사이 마늘 다 심지 않습니까? 이거 심을 것도 없어요. 이미 땅속에서 잠을 자고 있는 거죠. 휴면기. 휴면기, 휴면기를 다 거친 다음에 내년 이맘때쯤 되면은 얘네들이 동글동글한 외통마늘이 돼요. 외통마늘 어디 있니? 나와봐라. 외통마늘 있나? 동글동글한 거 봤나? 어. 이 코끼리 마늘 주화를 심었을 때 외통마늘이 어떻게 되는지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, 야, 마늘이 크니까 줘봐봐. 오, 야, 이거 저, 마늘이 크니까 주화도 크다. 이거 봐봐. 주화 확 따고 싶네. 우와. <laughs> 오도독, 오도독 땄습니다. 오도독, 오도독 땄어요. 이 안에 뿌리 있는 거 보이죠? 이게 그대로 심겨지잖아요. 땅속에 뿌리를 내리게 되면 외통마늘 바로 이렇게 됩니다. 여기 보세요. 여기 이렇게. 야, 몇 배 성장이야? 내가 볼 때는 한 거의 이십, 삼십 배 성장이에요. 이십, 삼십 배 성장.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코끼리 마늘 캐는 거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요. 또 마늘 끝에 달려있는 주화가 바닥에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몸에 붙은 것도 있지만 이거 바닥에 떨어지는 게 일일이 줄 새가 없어요, 진짜로. 얼마나 바쁘다고요. 그냥 땅속에 있잖아요. 이거 그냥 뿌려두면 돼요. 그리고 흙이 덮이잖아요. 흙이 덮이면 내년에 저것처럼 동글동글한 씨마늘이 나온답니다. 그 씨마늘을 심었을 때 이게 순수 토종 육종 마늘인데 그 본래의 쪽을 잘 유지할 수 있어요. 태화, 퇴화되지 않아. 야, 그건 더 크다, 더 크다. 야, 이건 거의 양파만한데?
우와.
오, 뿌리도 튼튼하고. 엄청 크지? 지금까지 캔 거 중에 제일 큰 거. 야, 그 옆에 봐봐. 그 옆에 것도 커. 한번 줘봐봐. 저 두 개 봐봐. 그거랑 이거 두 개.
어휴, 무거워라.
이야, 이거, 이거 어떡할 거야, 이거. 이거 어떡할 거야? 내가 요새 맨날 그 말 많이 쓰지. 이거 어떡할 거야?
야, 이거 오백 그램 할 것 같은데, 하나에?
오! 야, 이거, 이거, 이거.
하나에 오백 그램 할 것 같은데.
하나가 오백 그램 나올 것 같지 않나? 진짜? 어마무시합니다. 어마무시해요. 이야, 이건 거의 무슨 느낌이야? 양파보다 더 클 것 같은데? 큰 양파 크기만 합니다. 또 나온다. 도대체 얼마나 잘 키우면 이렇게. 아이고야. 이거는 진짜 코끼리 다리 같다.
어우, 이거 한 대 맞으면 가겠다.
<laughs> 한 대 맞으면 가겠대. 이걸로 한 대 맞으면 가고도 남는다. <laughs> 정말 크지?
<laughs> 아버지가 놀랄 정도네.
아버지가 놀랄 정도. 맞습니다. 오, 이것도 클 것 같다. 뭐 보여주세요. 우와, 이건 더 커, 더 커, 더 커.
네?
야, 이거, 이거 주화 봐. 주화도 크다. 마늘이 크니까 주화도 크고. 가까이 와봐봐. 가까이 와봐. 오, 이야. 와, 주화가 은행 같아. 은행만한 크기야. 너 주먹 한번 줘봐. 어른 주먹. 이야, 주먹보다 뭐 크다.
엄마 하나 줘라.
<laughs> 야, 이거, 이거 나, 이거 나 준다. 아빠 지금, 아빠가 털보 아저씨가 됐어.
이야.
얼마나 바쁜지? 수염 깎을 새가 없어요. 노래하는 농부 목사님. 야, 여러분, 마늘밭에서 이런 꽃다발.
이야.
한 송이 꽃, 장미, 장미꽃 한 송이보다 더. 이야, 내가 감동할까 안 할까? <laughs> 이런 걸로 감동한다 안 한다. <laughs> 농부 아내는 마늘밭에서 남편이 꺾어다, 남편이 뽑아다 준 코끼리 마늘 이 꽃으로 감동한다 안 한다.
아버님 또 사람
이거 한번 설문조사 해볼게요. 나는 답 안 하겠어. <laughs> 감동한다 안 한다. 아, 이거 재밌겠는데? 너네들 알아맞혀봐. 엄마 감동할까 안 할까?
운동하죠.
답이, <laughs> 답이 없는 거야. 감동하지 그러는데. 여러분이 한번 맞춰보세요. 아, 어쨌든 자기는 그냥 이 코끼리 마늘 꽃 하나로 그냥 퉁치려고 그러지. <laughs> 내가 꽃송이, 꽃 한 송이 받아본 지 몇 년이 됐는지 기억이 안 난다. 기억이 안 나. 응?
작년에도 그 코끼리 꽃다발
작년에도 코끼리 마늘 꽃다발 나한테 줬다고요? 기억이 왜 안 나지? 기억이 안 나, 기억이 안 나, 기억이 안 나. 또 마늘 캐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우리 농부 목사님 주화가 많이 달렸네요. 이 비닐 어떻게 해? 그냥 냅둘라고? 응?
여기 위에서
금방 누가 방귀 꼈지? 누구야? <laughs> 내 뒤에서 누군가가 개구리 밟았어. 오호. 근데 왜 자기 주저앉아서 캐? 힘들게? 자기 팔뚝 봐봐. 농부의 팔뚝. 이야, 이거, 이거, 이거. 야, 아빠는 덧소매도 안 하고 한다? 여보, 왜 자기 덧소매 안 해?
좀 불편해.
불편하다고? 땀난다고? 그걸 해야 딱 좋지. 흙 안 털어? 우와, 이거 봐라. 진짜 으시다, 으셔. 어머나, 이 주화가 이건 크다. 주화, 어, 야, 주화가 엄청 큰데, 이거는? 이건 작은데, 주화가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아요. 이야. 그럼 얘네들 심으면은 큰 씨마늘이 나옵니다. 동글동글한 거. 자, 저는 밀모래 자연학교 오농장 홍산 주화가 있는 밭에 왔다가 코끼리 마늘 수확할 때가 다 돼서 우리 온 가족이 힘을 합쳐서 코끼리 마늘 캐고 있는 장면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 주화 떨어진 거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줄 필요가 있다 없다? 없습니다. 그냥 두면요. 그냥 두면 돼요. 여기는 계속해서 코끼리 마늘 심어야 되겠다. 그지? 여기 따로 뭐 안 심어도 되겠네. 내년에는 여기서 외통마늘, 씨마늘을 많이 수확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양파만한, 오, <laughs> 내 손이 이만한데, 내 손이 이만한데 봐봐. 오, 우와, 이거, 이거 봐봐.
작은 작은 코끼리 마늘.
우와, 진짜 어마무시한데?
비교를 해줘야 할 것 같은데.
뭐라고요?
Elephant 갈릭이라고.
아, <laughs> 맞아. 한 소리가 써놨더라 아까. 아유, 이거는 홍산마늘. <laughs> 홍산마늘 잽도 안 된다.
중짜리인데.
중짜리인데? 음.
대짜리 갖고 와볼까?
이야, 크다. 진짜 크다. 와, 비교가 안 돼, 비교가 안 돼.
홍삼마늘 대짜리.
홍산마늘 대짜리? 대짜리하고 비교됩니까? 이렇게 올려놔 봐야지. 제대로 비교하려면 이렇게 하나 놓고, 이렇게 하나 놓고. 거의 한 열 배인데? 거의 열 배는 될 것 같아요. 그지? 거의 열 배 수준이야. 오이구야.
여러분, 감이 옵니까? 감이 오나요? 자, 이게 코끼리 마늘이에요. 제가 곰마늘이라고 부르고 싶은 코끼리 마늘. 그리고 이거는 홍사 마늘이거든요. 이것도 홍사 마늘 제일 큰 건데 이따 맞습니다. 비교가 되네요. 야, 뿌리도 좋고 뿌리가 얼마나 싱싱합니까? 홍사 마늘은요, 캘 때가 되면 이렇게 뿌리가 작아져요. 짧아져요. 그래서 쉽게 뽑혀진답니다. 야, 너 홍사 마늘 막 다다다다다 뽑는 거 되게 그 영상 재밌더라. 응. 어이구야. 아하, 이거 봐라. 제일 작은 거. 아이고, 마늘이 작으면 주화도 작다. 이거 봐. 똑같은 주화인데 어떤 건 크고 어떤 거는 작아요. 자, 마늘이 크면 주화도 크고 마늘이 작으면 주화도 작다. 여기 봐. 똑같은 주화인데 크기가 다 다르죠. 오늘 재밌는 거 많이 본다. 자연 공부. 농부 아내와 함께하는 자연 공부. 지금까지 농부 아내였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저녁 시간이거든요. 온 가족과 함께 따뜻하고 편안하고 또 여유가 넘치는 그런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. 태안반도의 노을을 여러분에게 선사합니다. 아직까지는 좀 붉지 않네. 푸른 저녁입니다. 태안반도의 푸른 저녁을 여러분께 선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대왕산이 딱 저기 버티고 있네.